자, 이 시간에는 이제 종교개혁에 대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에, 이번 시월달 마지막 주일은 보통 이제 종교개혁 주일로 이제 다 원래 이제 교회 절기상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우리 한국 교회는 이제 종교개혁 주일 자체를 이제는 뭐 거의 알지도 못하고 또 종교개혁 주일을 또 지키지도 않습니다. 에, 사실 정작 지켜야 될 게 이제 종교개혁 주일이지, 어떻게 보면은 에, 우리 개신교, 우리 교회 생일인데, 우리 한국 교회는 뭐 추수감사절, 무슨 뭐 맥추절, 뭐 하여튼 온갖 쓸데없는 절기는 잘해요. 뭐 또 뭐 특히 이제 뭐 추수감사절에 거의 엄청나게 막 거기에 막 열정적으로 쏟아붓는데, 추수감사절 같은 경우는 안 해도 됩니다. 그런 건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종교개혁주일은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사실 뭐 오늘날 이제 종교개혁이라는 말보다는 이제 교회개혁이라는 말을 쓰는 게 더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이라고 하면은 뭐 지금 사람들은 이제 보편적 종교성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종교하면은 뭐 교회, 기독교, 카톨릭, 뭐 불교, 이슬람 등등등등 그런 거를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죠. 그러니까 이제 종교개혁주의라고 하면은 지금 시대에는 예, 이 원래 이제 서구 사람들이 한참 이제 기독교가 대세였을 때는 종교하면은 이제 기독교만 떠올렸는데, 지금은 이제 서구 사람들도 종교하면 이제 보편적 종교성으로 이해해서 종교개혁이라는 말은 사실 이제는 맞지 않습니다. 그냥 교회 개혁, 교회 개혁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뭐 종교개혁 또 그냥 교회 개혁 이게 뭐냐, 이게 결국은 이제 사도 시대부터 이제 천오백 년대까지 이 교회가 그동안 그 사이에 이제 걸어온 길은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제 초기 이제 사도 시대부터 거의 한 삼 세기, 사 세기, 한 오 세기까지는 교회가 그래도 기독교의 본질, 복음의 어떤, 어떤 핵심이나 이 교회의 어떤 중요한 신학이나 신앙을 잘 이제 이어받았는데, 에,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또 동방 기독교, 그다음에 서방 기독교, 이제 또 이렇게 또 갈라지는 또 역사도 또 이제 그 전후로 계속 이어지고, 그러나 이제 서구 기독교가 이제 오 세기쯤에 이제 로마, 아, 교회, 로마 카톨릭이 이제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이제 원래 한 동방, 서방 합쳐서 한 다섯 개 정도의 그 로마 카톨릭, 아니, 그러니까 기독교가 이제 이렇게 중심이 되는 그런 지역이 있었는데, 이제 동방과 서방이 이제 갈라지면서 주로 이제 서방에서는, 서구 지역에서는 오늘날 유럽이죠. 로마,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로마 카톨릭, 로마 교회가 이제 주도권을 잡다 보니까 그 로마 제국이 이제 흐트러지면서 로마 교회가 이제 정치적으로나 종교적, 사회적으로 로마 교회가 이제 콘스탄틴 이후에 그 중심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마 교회가 본의 아니게 어떤 정치적 권력, 사회적 권력, 그 다음에 이제 종교적, 신앙적 권력을 가지다 보니까 로마 교회의 주교가 나중에 이제 교황이 되고, 그 교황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로마 카톨릭 교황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결국 로마 교회가 처음에야 이제 복음의 단순함, 하나님의 진리가 명확했지만, 로마 교회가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 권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이 로마 교회가 로마 카톨릭, 로마 천주교, 로마 교회, 이제 교황청, 이런 그 거대한 정치적, 종교적 집단이 돼버린 겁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이 기독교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에서 타락하고 오늘날 저 천주교 같은 거대한 이 종교적 괴물, 반 거의 종교적 사이코 집단이죠. 완전히 교황이나 이런 추기경, 로마 카톨릭은 절대 기독교가 아니에요. 어떤 면으로 봐도 기독교가 아닌데 저 집단이 마치 기독교의 그 대표성을 띈 양, 교황은 뭐 그리스도의 대리자니 뭐니 헛소리하고, 그 밑에 추기경, 똘마니들, 행동대장들이죠. 그 밑에 주교, 그 밑에 사제, 수녀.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은 이 종교적, 이 종교적 마피아 집단이, 종교 마피아 집단이라고요. 예, 그러니까 절대 순수한 기독교 신앙이 아니고, 예, 금융, 뭐, 뭐, 또 정치 권력 등등, 예, 그 배후에 카톨릭이 저지른 그 사악한 짓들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이제 천오백 년대 이제 루터는 이제 사제 출신이지만 뭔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의인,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느냐, 이게 나름대로 굉장히 신앙에 대한 열정, 순수함을 가지고 이제 수도사의 생활하다가, 아, 결국은, 아, 교황부터 해가지고 로마 카톨릭이 사실은 이 기독교 성경에서 너무나 많이 벗어났구나 해서 거기에 대한 이제 항의를, 항의 서한을 이제 비텐베르그 대학 정문에다 이렇게 딱 붙였는데, 그거는 논쟁을 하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논쟁을 해보자, 토론을 해보자는 그 당시에 이제 그 하나의 그 방식인데, 이게 이제 그때 이제 그 인쇄술이 예, 마침 그때 이제 발전함에 따라 한순간에 전 유럽의 이 카톨, 그러니까 루터가 로마 교회 또 기독교에 대해서 자기가 자기는 이렇게 생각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이 문제점에 대해서 토론해 보자 하는 것이 그냥 팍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에, 루터 자신도 사실은 뭐 교회 개혁이니 종교 개혁이니 이런 걸 염두에 두고 한 것은 아닙니다. 엄밀히 자기 개인의 신앙에 대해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 문제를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풀어보다가 이제 당대 이제 교회 조직, 교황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살펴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이제 결국은 그와 같은 루터의 신앙에 대한 그 부분을 루터가 아, 참 자기 나름대로 뭔가 아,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깨우쳐 보려고 하는, 하나님이 그걸 결국 이용하신, 사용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유럽은 개신교, 그 다음에 어, 카톨릭, 구교라고 그러죠. 우리 한국에서는 개신교와 카톨릭이 서로 이렇게 양분됩니다. 거기에 이제 정치적, 사회적 그 여러 복잡한 게 같이 이제 끼어들어요. 예. 근데 어, 중요한 건 어쨌든 교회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개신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칼빈이 이제 어떤 기독교를 어떻게 보면은 루터의 종교개혁을 어, 좀 더 이제 신학적 교리적으로 체계화했고, 물론 그 이후에 루터교와 또 이제 칼빈은 또 이제 갈라지고, 스위스는 또 스위스, 츠빙글리는 츠빙글리 나름대로 기독교에 대한 많은 것들을 역시 루터와 같이 그렇게 하다가 츠빙글리는 거의 독립적으로 기독교 교회 개혁을 했던 사람이에요. 자, 근데 오늘날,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우리 개신교, 보통 이제 뭐 장로교, 뭐 감리교, 성결교, 심지어 성공회, 예, 그냥 오늘날 이제 하여튼 이 개신교의 분파들은 결국은 루터의 그 교회 개혁, 종교 개혁의 열매입니다. 예, 그러니까 카톨릭은 그러한 그 루터의 종교 개혁을 엄청나게 싫어하죠. 엄청나게 싫어하고 지금도 여전히 에, 우리 개신교, 루터, 칼빈 포함해서 여전히 저주를 선언한 그런 공회의 결정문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신교 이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주의자들은 속도 좋죠. 어, 자기들을 여전히 저주하는 문서를 공회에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카톨릭과 사제들, 추기경과 손잡고 춤추고 같이 맨날 무슨 모여서 회의를 하고 뭐 연합운동하고 그 짓을 해요. 그러니까 더블유씨씨가 얼마나 사악한 집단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영적 음행, 배도, 배교를 하는 카톨릭과 함께.
춤을 추고 함께 모이고 하나 되자, 하나 되자. 그러니까 더블유씨씨 때 부산대회 때도 보면은 그 조직위원회 위원들이 온갖 잡단 종교 집단들하고 같이 앞에서 손잡고 춤추고 어, 노래 부르고 별짓 다 했죠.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면서도 우리 개신교가 어, 그게 얼마나 큰 죄인지도 모르고, 그 바알 숭배, 아세라 숭배인데도 그걸 모르고 어, 지금까지도 계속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추수감사절은 할 줄 알면서 뭐 성탄절이 어쩌고 저쩌고, 뭐 성찬절 칸, 칸타타가 어쩌고 저쩌고, 뭐 추수감사절이 감사가 어쩌고 저쩌고 그 짓을 하면서 에, 교회 개혁, 정말 개신교가 하나님의 진리, 오직 말씀, 뭐 믿음, 음? 성경, 어? 이러한 참된 이 복음, 이 복음의 이 진수를 다시 회복해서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깜깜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뭐 종교개혁 이런 거 얘기하면 몰라요. 루터가 뭐 누군지, 루터가 누군지도 모르고, 오늘날 목회자나 신학생들도 이러한 신학을 제대로 공부하지 못해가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거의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 이 교회가 어때요? 이 성경의 바른 진리, 복음, 사도들의 이 가르침, 예수님의 그 복음에 대한 말씀에 대한 가르침이 이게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너무 큰 문제가 뭐냐? 이런 바른 신앙과 진리, 교리, 이런 기독교의 핵심을 다 갖다 버리고 그냥 교회를 편안하게 사람들이 와서 안정을 취하고 쉼을 취하고 안락을 취하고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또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둥 그런 헛소리하는 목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루터나 칼빈이, 사도들은 둘째치고 루터나 칼빈이 오늘날 교회 와서 보면 이게 무슨 교회냐, 아마 막 기절할 것 같아요. 뒷목 잡고 쓰러질 겁니다. 틀림없어요. 예. 우리 시대 교회는 예, 물론 교회라는 말을 쓰는 것도 솔직한 얘기로 참 이게 진짜 교회라고 쓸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그, 어, 참 그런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복음, 신학, 교리, 예, 이런 부분들이 성경에서 너무 많이 이탈돼 가지고 인간의 어떤 심리적 안정, 위안, 위로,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냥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춤추고 노래하고 만족해하고 행복해하는 것, 그게 교회의 목적이 돼버린 거예요. 뭐 구원, 영생, 복음, 십자가, 구원 이런 거는 그냥 약간의, 그저 약간의 그저 하는 양념 구실밖에 안 되죠.
그래서 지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구원 이런 거 관심 없어요. 영생, 자기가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았는지, 회심, 거듭남 이런 거 저들 전혀 모릅니다. 목회자들 이런 거 별로 대수롭지 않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무슨 평화, 뭐 차별 금지, 뭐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등, 뭐 이 세상을 위한, 지역 사회를 위한 뭐 교회, 뭐 또 심지어 행복한 신앙생활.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행복하기, 자기가 행복하기 위한 거예요. 교회나 우리 기독교, 우리 신앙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인데 정작 교회는 어때요? 인간의 행복, 인간의 정서적 만족, 그 다음에 뭐 차별 금지, 뭐 정치적 해방, 자유. 아, 그리고 이제 교회, 교회가 어때요? 감성으로 똘똘 뭉친 감성주의자들이 모인 거의 반사이코 집단이 돼버렸어요. 목회자들도 앞에서 질질 짜고 징징 짜고 맨날 감성적이나 말을 하면서 어, 그 말 같지도 않은 그 말로 사람들을 울리고 어, 감정을 쥐어짜는 그런 말로 막 징징대죠. 교리나 신학은 없죠. 교인들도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맨날 감성에 쩔은 인생관을 가지면서 어, 자기 인생을 어때요? 어둠으로 계속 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분명히 예수님 하나님은 아직 찾고 있는데 성경에 진리가 없는 예수와 하나님을 찾으니까 강단에서나 교회에서나 그저 감성, 감성적 예수, 감성적 기독교, 분위기 찾고 감정 찾고, 그러니 뭐 어떻습니까? 그냥 어떤 어떤 진리나 어떤 명백한 사실보단 느낌, 어, 내가 뭘 느끼느냐, 내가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 내가 이 설교를 듣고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을 교회를 통해서 자, 자아 만족, 자기 숭배, 자아 위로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진짜 알아야 돼요. 종교개혁주일, 뭐 종교개혁 이런 거 아마 거의 안 할 겁니다. 이런 거 거의 관심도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결국 뭐냐? 이건 절기를 뭐 지키고 안 지키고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진리가 무엇이냐 아니냐가 이제를 교회가 잃어버리고 놓쳐버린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빨리 회복하고 알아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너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지하고 모호하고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 교회가 가면 갈수록 뭔가 좀 이상하죠. 예, 근데 그 이상하다는 것을 알아채는 사람도 사실은 없어요. 그냥 여전히 예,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와 복음의 회복, 십자가의 회복, 그게 오히려 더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는 이, 이 모든 것들을 주도하는 자들 중에 좌파입니다. 이 좌파 목사들이 엄청나게 교회를 파괴해요. 여러 가지로 파괴해요. 그래서 코로나 때도 비대면이 무슨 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라는 둥, 우리가 이 세상과 사회에 협조해야 된다는 둥, 그런 헛소리 해가면서 결국 교회를 파괴했잖아요. 모인 걸 파괴해요. 그런 것을 하지 않는 걸 정당화시키면서 지키면서 저들이 어때요? 세상에서 박수받고 환호받고, 어, 그와 같은 것을 통해서 그와, 그와 같은 것들을 하는, 어, 그런 거짓된 교인들을 만족시키고, 어, 저들에게 행복감을 줬어요. 예. 이걸 진짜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모르니까 얼마나 교회가 파괴적입니까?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칼빈과 루터 이런, 어, 정말 이 사도의 이 복음, 이 사도들이 예수님께 받은 그 진리를 다시 회복한 그러한 사람들의 신학과 교리, 신앙을 우리 한국교회가 가져야 되는데, 예, 그와 같은 것들은 그냥 껍데기. 아, 그래서 칼빈이나 루터를 세미나하면서 더블유씨씨를 하는 부류들이 이게 우리 한국교회 그 주류들이 하는 짓들이에요. 그게 사이코죠. 언제 칼빈과 루터가, 칼빈과 루터는 천주교를 완전히 적그리스도, 배도, 배교, 영적 음행, 사단의 집단으로 했는데, 오늘날 그 루터와 칼빈을 또, 어, 이 말하는 사람들이 천주교와 같이 손을 잡고 더블유씨씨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신분열인지 뭔지 이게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요. 근데 이런 걸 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은 양 웃고 떠들고 잔치집 분위기를 내는 게 이게 지금 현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주일을 앞두고, 즉 교회 개혁주일을 앞두고 이런 이 부분을 제가 좀 잠깐 짧게나마 다루는 것은 이와 같은 것도 모르면서 교회 가고 예수님 믿고 교회를 세운다는 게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걸 좀 제대로 알고 바른 진리로 회복되길 바랍니다.